현재 경기도와 강원도 일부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경기 남부 일부와 충북 북부, 경북 북동 지역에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 밖에 중부지방은 대부분 비가 멈췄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는 밤부터 내일 낮 사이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 요란한 비와 함께 국지적으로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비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화요일까지 예상 강수량 보시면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오겠고요. 강원 동해안과 충청도, 남부지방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고요. 남부지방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때문에 중부지방은 흐리고 곳에 따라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이십삼 도, 강릉 이십사 도 예상되고요. 낮 기온 서울 이십칠 도, 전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남부 지역에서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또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